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은 수사와 재판은 공정해야 하는데 라고 하는 제 글입니다. 지금은 좀 잊혀지긴 했지만 그때 일만 생각하면 다시금 억울한 마음이 치솟아오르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한 17, 8년 전 이른 아침에 형수님으로부터 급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형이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있어서요. 황급히 병원에 달려갔는데 의식이 오락가락했습니다. 어떻게 일어난 사고인지 사고 경위를 알기 위해 서대문 경찰서 교통사고계를 찾았습니다. 담당 형사는 가해 차량이 신호를 위반한 것이라며 현장 목격자를 만나고 가라고 해 사고 현장 목격한 목재상 주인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오토바이 탄 형이 좌회전 신호를 받고 돌아오는데 직진하던 승용차가 받았다고 했습니다. 경찰과 증인의 말을 듣고 형이 잘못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경찰서에서 보호자를 찾는다 해 조카들을 보냈는데 담당 경찰은 현장 목격자가 새로 나타났는데 형이 신호 위반을 했다는 말을 듣고 다시금 담당 경찰을 만났고 또 목재상 주인을 만났는데 가해자 잘못이 아니라 형이 잘못한 것이라고 반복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나름대로 법무사를 만나 최선을 다해봤지만 헛수고로 끝나고 결국 피해자 형이 잘못한 것으로 사고 처리가 종결되었고 형은 그 사고로 후유증으로 몇 년간 투병생활을 하시다 돌아가셨습니다. 또 작년에 고향에 계신 어머니께서 횡단보도를 건너시다 큰 사고를 당하셨습니다. 전남대 병원에서 한 달 넘게 의식불명으로 계시다가 안양 메트로병원으로 옮겨 치료를 받고 지금은 고향에 지팡이를 짚고 겨우 활동하고 계십니다. 사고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갔다 바로 사고 현장으로 갔습니다. 공교롭게 경찰도 그 현장에 와 있었습니다. 사고가 난 지점은 횡단보도에서 약간 벗어난 지점에 흰 페인트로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 경찰은 여러 사람들의 구두적인 설명보다는 사고 현장을 목격한 증인이 있어야 한다기에 오후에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의 자세한 사고 경위를 들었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횡단보도 상에서 난 사고이고 또 가해자 차량이 종합보험에 들어있기에 마음을 놓고 몇 달이 지났는데 보험사에서 전화가 와 피해자가 횡단보도에서 벗어난 곳에서 난 사고이기에 완전한 보상은 어렵다는 말을 듣고 너무 황당했습니다.
또 형과 같이 반복될 것이 아닌가라는 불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바로 밑 동생 경찰청에 다니는 고위 간부의 조언으로 재조사를 하게 되었고 동생은 담당 경찰관에게 왜 이렇게 번복할 수 있는가라며 강력하게 항의하고 증인들을 다시 불러오겠다고 다그쳤습니다. 담당 경찰은 한평에서 안양에서 함평까지 먼 길을 와 사고 당시 상황을 어머니께 듣고 어머니를 모시고 사고 현장에 당시 상황을 재현하며 재수사를 했습니다. 결국 초동 수사대로 가해자의 잘못으로 마무리되었지만 어머니는 사고 후유증으로 시달리고 계십니다. 시중에 부러진 화살이란 영화가 큰 이슈가 되고 있던 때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재판을 받던 교수가 판사에게 석궁으로 테러를 했는데 그 재판이 온전한 재판이 아니라 개판이라며 법복 입은 자들의 재판을 신뢰할 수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누구의 말이 옳은가 하는 것은 양심 문제겠지만 이렇게 재판 결과에 불신양시킨다면 앞으로 있어질 재판에 더 큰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시 교육감에 대한 판결 또한 그렇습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판결입니다. 유전은 학자와 법복 입은 자들은 양심을 마비시키고 수많은 선량한 피해자들을 만들어 고통을 가중케 합니다. 수사나 재판은 솔로몬의 재판처럼 매우 공정해야 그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